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는 듯한 느낌.
죄송한데 이 시안 안 할게요. <laughs> 제가 지금 직접 보니까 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네, 오늘은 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이제 거의 바프 디데이 사십 일. 방금 전에 인바디 찍었는데 체지방률이 이게 이십팔 퍼센트, 이십구 거의 삼십까지 됐었는데 이게 엄청 빠져서 대박인 것 같아 진짜. 아까 샐러드를 아주 그냥 와그작 와그작 씹어 먹고 굉장히 예민한 상태로 왔는데 오늘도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새끼야! 미친! 오늘은 삼월 십오일, 삼월 십오일이고요. 저는 항상 일어나면은 요 시간쯤에 항상 첫 끼를 먹는데 사람들이 자꾸 식단 어떻게 하냐고 물어봐가지고 약간 너무 인플루언서 언니들 같아가지고 제 식단은 아침에 빵을 굽고요 <laughs> 이렇게 너무 꼴보기 싫을 것 같아가지고 안 했는데 정보를 드리면 또 좋으니까 이거는 우리 이제 정상규 씨가 이제 레오제이가 추천해준 한 끼 뚝딱이라고 광고 다 아니고요. 이거가 닭가슴살 쉐이크라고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안 비리고 괜찮대요. 맛있대요. 이거. 그리고 저는 닭가슴살 소세지. 이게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다이어트 안 해도 그냥 맛있어요. 이거랑 호밀빵. 이게 탄수화물 안 먹을 수가 없는데 호밀빵이 엄청 낫대요. 그래가지고 호밀빵을 한 개 이렇게 딱 구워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랑 여기 쉐이크는 여기 따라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 끝이에요. 닭가슴살 소세지 청, 청양고추 이게 진짜 대존 맛임 진짜. 그냥 핫바 청양고추에 그 소세지 맛 나.
왕주지 벌써? 지금 다섯 시 삼십사 분 운동하고 왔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씻기도 전에 뭐 시리얼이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지금 제가 산 거 시리얼 볼이거든요. 카카오 선물하기 위해서 이거랑 저는 그래놀라랑 카카올로지, 카카오가 잘 안 찐대요. 우유는 제가 우유 장내 불장증, 아 뭐지? 우유 그거 먹으면 배 아픈 거 그래가지고 이거 멸균 우유, 소화가 잘 되는 우유 에다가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시리얼을 먹으려고 소화가 잘 되는 우유 그냥 한 팩 넣고 예, 흘렸고요. 그래놀라 시그니처, 카카올로지. 카카올로지는 조금만 그래도 이 정도. 그리고 아 딸기를 넣어야겠다. 딸기 한 다섯 개 정도? 이거를 쭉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너무 맛있겠죠? 이렇게 먹도록 할게요. 드디어 운동하고 와서 바로 이렇게 과일까지 해서 먹고 이따 저녁을 제대로 먹을게요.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 너무 맛있어. Done.
Welcome! <laughs> Walking 해주세요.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랄랄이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내 안경 아니야 이거?
잠자리 아니야, 이거는?
어, 워킹하세요, 워킹, 워킹.
아니야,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어, 나이브 포토 우리 실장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랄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기 그죠?
실물이 너무 이쁘시다. 어.
얼굴 없어지겠다.
여러분들 화장말 진짜 안
우리
됐어, 그만해.
받는다.
인사를 왜 이래.
진짜.
어, 진짜.
혜원 실장님이시고요.
완전히 얼굴 진짜.
아니 목이 각목이 됐어.
어. 아니 태연 같아.
자, 앉으세요.
어. 태연 같아.
일단 일단 앉으실게요. 네, 앉으실게요.
앉으세요.
그, 좋지 않아 얼굴?
어, 좋아. 연예인 같아. 태연, 태연 같다니까, 태연.
체지방이
I envy you.
아, 여기가 턱선이 팍 살아나서 그래.
여기도 턱선 장난 아니야. 둘 다 베일 것 같아.
배요,
맞아.
둘이 칼 싸움하는 것 같아.
배요. 아, 됐어, 됐어.
진짜. 펜싱 선수야 뭐야. 아, 너무 귀엽다. 아.
여기서 방 두 개를 배로가 쓴다는 소문이 있어요.
어, 나도 저, 아, 저렇게 안아보고 싶어. 저런 뚱땡이.
와, 치카인, 치카인.
이거는 이건 이건 눈꽃치즈 떡볶이.
맛있겠다. 우리가 맛있게 먹어줄게.
아, 다 같이 드시는구나.
어, 야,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자, 일단은 컨셉을 조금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먹고 하면 안 돼요? 여기 깨끗하게.
어우, 너무 맛있겠다.
이미 말랐잖아요, 원래도. 음.
아니에요. 칠 킬로그램 뺀 거예요, 이게.
지금 엄청 말라 보여.
근데 근육 찌찌?
이거 안 나와도 이뻐.
찌찌 찌랑.
찌찌는 있어요?
없어요, 빠졌어요.
아, 찌찌 많이 빠졌어?
응.
맛이 없다.
아, 이게 왜 먹방 왜 보는지 알 것 같아. 그냥 이거 씹으면서 이거 이걸 맛 생각하면서 먹으니까 진짜 그런 맛이 나네.
미쳐가는 거야? <laughs> 눈을 왜 그렇게 떠요? 미쳐가는 거야 이제? 배 안 차죠 솔직히.
그냥 언제 언,
여기서 다 먹고 와.
배 안 차잖아 솔직히.
언제 끝나?
<laughs> 이렇게 바로 사례 들린다고?
여러분, 여러분 제가 저래요. 밥 먹을 때는 개도 개도 안 건드려요 절대. 아우.
예시가 있나요 혹시?
잠깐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친구랑 찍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
음, 귀여워.
음, 그러니까 어,
음,
그냥 이런 느낌에서 벗고 찍는다고 생각하면 돼.
어, 벗고 찍, 그러니까 바디 프로필이 아니라 노출 화보라고 생각하면 돼.
살짝씩만 이렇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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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짜줘야 돼. 이렇게 짜줘야 이게 기본 포즈야.
음.
내가 랄랄이고 얘가 레오야. 어, 그러면은 내가
<laughs> 랄랄이 랄랄라 랄랄.
저 죄송 저, 저 죄송한데 너무 싸가지 없어 보이는데.
<laughs>
하고, 어, 너는 너는 앞에
<laughs> 시야를 이렇게 직접 보여준다고?
약간 앉지 않고.
어, 너는 앞에 보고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어, 알았어, 알았어.
안 돼.
<laughs> 둘이 뭐해?
어, 아, 엉덩이를 보여주고 싶다 했잖아. 엉덩이를 빼줘. 뒤로 이렇게 빼줘. 알겠지? 그러면은 레오는 이걸 잡고 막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는 듯한 느낌? 그러면서 네 복근을, 네 복근을 이렇게 짜주는 거야. 이런 거.
아, 죄송한데 이 시안 안 할게요. <laughs> 제가 지금 직접 보니까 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어, 아 모델이잖아.
<laughs> 아유, 장난 장난.
어, 아니야 무슨. 아 못해.
구독 가자 가자 가자고.
둘 다 톤은 블랙이면 블랙, 그레이면 그레이, 뭐 화이트면 뭐 아이보리면 아이보리.
그럼 둘 다 약간 스포티한 느낌으로 가는 느낌인 건 맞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편안하게 갑시다. 편안하게.
편한 거 하고 싶어? 아니면 정장틱 하고 싶어?
근데 정장은 하지 마.
하지 마.
음.
그러면 저 그럼 그러면 그거 아까 편한 거 할까?
어, 편한 거, 뭐 청바지를 하든 색상만 맞추면 그냥 어우러지기만 하면 된다.
맞아.
여기에 제일 중요한 건 너네 몸이랑 너네 얼굴인 거야.
맞아.
어, 넉마를 들고 와도 너네 몸만 좋으면 돼. 어,
그래.
그럼 뭐 던지지 발사.
또 어.
어디지 말써. 우선은
오늘 안 정해도 돼.
음, 그래.
어어어.
어,
나 모노키니도 있고
하고 싶은 거를 현장에서 다 일일이 얘기해도 반영해줘.
음,
컨셉은 정해야 메이크업이랑 헤어도 솔직히
내 핸드폰은 어디나?
맞아.
뭐 얘기를 하지.
이거 아니야?
네, 이제 또 저녁이 되었어요. 지금 몇 시야? 지금은 여덟 시 삼십삼 분이고요. 아, 삼십삼 분이고요. 여덟 시 삼십삼 분? 저녁은 그냥 이렇게 먹어요. 이게 호밀빵이랑 임연수구이, 이거랑 주먹밥. 이게 제이제이님이 이거 칼로리가 되게 낮다 그래가지고, 아닌가? 이거 둘 다 탄수화물인가? 이거 안 먹고 바꿀게요. 잠깐만요.
아, 이거 지금 이거 떨어진 거 보니까 이걸로 택하라는 것 같거든요. 이거 청양고추맛 나는 닭가슴살 먹을게요. 이렇게 했고요. 별로 별거 없어요. 식단은 그냥 임연수구이, 김치 치즈 주먹밥 이거랑 이거 닭가슴살인데 다 인스턴트긴 한데 요즘엔 잘 나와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 데펴가지고 먹거든요. 몸은 건강해지고 다이어트도 하고 예뻐지는데 불행해지는 느낌이에요. 기분이. 기분이 안 좋아.